자, 안녕하십니까. 제오십팔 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본선 첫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야가미 이오리님의 조합입니다. 아스트랄 롱기노스 오버 하이 익스텐드 플러스 대시 제로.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만게이 게임월드 로어 롱기노스 넥서스 아토믹 대시 제로 S기어. 자, 일단은 로어 같은 경우는 어, S기어 때문에 어, 바닥 끄는 게 어디서 어떤 변수로 작용할지 몰라요. 반면 아스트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무난합니다. 어, 무난한 편이고요. 자, 동해전 배틀이라 배틀은 오래 끌 것 같지는 않은데, 어, 저, 아, 아스트랄이 여유가 넘치네요. <clears throat> 아무래도 둘은 느낌이 이제 오버나 버스트 나올 시합인 것 같고 스태미너전으로 끝날 것 같은데, 아스트랄, 어, 아스트랄이 좀 여유가 좀 많이 있어 보이는 걸로 보여지고요. 자, 스태미너, 아, 중앙전에서 어, 바깥으로 빠져나온 아스트랄. 아스트랄 이렇게 외곽을 돌고 있어도 어, 스핀이 좀 많이 여유 있어 보이네요. 아, 역시나 스핀 피니쉬는 아스트랄이. 자, 아스트랄 굉장히 이제 무난하게 경기 운영하고 있죠. 별 뭐 큰 변수 없이 어, 끝나지 않을까 어, 싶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또 이런 말 했다가 <laughs> 어, 꼭, 꼭 이런 막 이제 방심하는 소리 했다가 뭐 변수가 발생하고 뭐 그러는 경우도 있으니까, 음, 아, 그럴 것 같진 않네요. 자, 아스트랄 스핀. 자, 굉장히 안정적이었죠. 자, 아스트랄 롱기노스 준결승 진출. 자, 이어지는 본선 두 번째 경기, 페르세우스님의 조합입니다. 다이너마이트 페르세우스, 기가 드리프트, F기어. 자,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박지성님의 조합입니다. 그레이티스트 라파엘, 오버, 웨이브 대시. 자, 이거 딱 봐도 다이너마이트가 불리할 수밖에 없겠죠?
자, 일단 다이너마이트 같은 경우는 어, 드리프트로 쓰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동회전 상태에서 라파엘을 스핀으로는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자, 오버를 내야 합니다. 오버나 버스트를 노려야 되는데 어, 오버기에 초반에 조금 있는 듯 했는데 결국에는 오, 못 냈어요. 자, 라파엘 스핀. 자, 다이너마이트에 어, 어드밴티지 적용을 해줘야죠. 좀. 어, 라파엘만 먼저 돌릴 건데 계속 어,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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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다. <laughs> 디비스타디움에서 쓰기에 드리프트가 낫긴 나죠. 자, 어떻게도 한번 맞춰볼까요? 삼 히트? 아, 아 마지막 궤도에 라파엘이 딱 거기 서 있었으면은 오버 났을 것 같은데. 자, 그레이티스트 라파엘이 준결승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본선 일, 이 차전 경기가 모두 종료되었고요. 저는 본선 삼, 사 차전 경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